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증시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만 또 코스닥하고 코스피의 온도 차이가 좀 달랐고요. 코스피는 굉장히 좋았고 코스닥은 또 그렇게 썩 좋진 않았고, 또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잔뜩 들어오면서 개인들이 코스피에서 일조 원 넘게 팔아치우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개인들의 매도가 세게 나오니까, 다시 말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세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의 흐름이 코스닥보다 조금 더 좋은 그런 상황이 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개인들은 왜 팔까요? 지금 뭐 외국인들은 왜 살까요? 지금 이제 이 상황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프오엠씨가 지나가서 이제 불확실성이 완전히 걷혔고, 어, 내마녀의 날 포지션 청산을 위해서 이제 내놨던 물량들을 채우는 그런 상황. 거기에 공교롭게도, 어, 항상 연말이면 이제 연말이면 계속 반복이 되는 그 대주주 요건 때문에 종목당 십억 원 이상이 되면, 어, 이제 매매할 때 주식 양도세라는 것, 대주주 요건에 이제 이십이 퍼센트인가를 추가 부담해야 되는 그 부분 때문에 항상, 어, 십억 원 넘게 가지고 있는, 또는 원래는 아니었는데 주가가 올라서 십억 원이 넘게 되는 그 부분에 대한 어, 물량 정리를, 그러니까 대주주 십억 원 미만으로 떨어뜨리는 그 비중을 조절하는, 비율을 조절하는 그런 일들이 연말에 항상 반복이 됩니다. 그럼 개인들이 내놓는 물량은 당연히 외국인 기관들이 잡겠죠. 그래서 그런 대주주 요건이 올해도 반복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면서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세게 들어오게 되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얽히고 설켰어요. 그런데 원래는 이제 올해 대주주 요건을 좀 완화해 주는 게 아니냐, 뭐 한 삼십억 원 얘기도 있었고요. 뭐 완화해 주는 게 아니냐 하는, 지금 현재 정부 여당이 어, 기업에 조금 친화적이고 또 대주주나 아니면은 약간 더 그, 어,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좀 더 많은 사람들의 기업을 포함해서 다 그런 쪽에 약간 친화적이라는 그런, 어, 그 뭐 정책도 그렇고, 그러니까 성장 위주의 기본적으로 정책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장을 잘 하려면 잘 갖고 있는, 잘 하고 있는 큰 회사들, 일 등 회사들을 더 지원해줘서 더 많은 이제 돈을 벌게 만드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뭐 그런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가진 그 게 많은 어떤 개인이나 기업들에게 좀 더 혜택이 가는 거 아니냐 하는 뭐 그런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어, 추경호 이제 경제부총리가 며칠 전에 그런 걸 준비하고 있지 않다는 보도를 하면서 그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어, 지금 증시의 혼란이 좀 개인 투자자들은 아, 올해도 대주주 요건은 십억 원에 묶여 있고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이제 이게 그 종목당 십억 원이기 때문에 뭐 특정 종목을 몰빵해서 갖고 있지 않고 분산 투자만 잘 해도 여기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데요. 어, 또 그렇지 않을 수 있죠. 뭐 삼성전자라든가 뭐 이렇게 그 이차 전지들 특히 개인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데다 이제 이른바 몰빵을 해놓은 분들은 이 대주주 요건이 얼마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차 전지들이 좀 하락하고 있는 뭐 이유에 대해서 이 대주주 요건 얘기를 든 그런 기사들도 이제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중요한 거는 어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불확실성이 걷혔다는 거, 이 그 두 가지를 조합해 보면은 이제 시장은 잘 갈 수밖에 없으니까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는 애들을 내가 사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주가가 잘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류 흐름을 타는 그런 구간이 내게도 펼쳐지는 거죠. 지금 어, 이, 이것도 어쩌면 하나의 기회, 외국, 이제 개인들이 내놓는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살 테니까 개인들이 팔아치우는 물량을 내가 담는다면 지금 증시 투자해서 뭐 수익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길게 중장기로 가져갈 만도 한 그런 상황을 내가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거죠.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이티에프 투자도 좋고, 뭐 최근에 워낙 그 외국인 기관들이 선호하는 그런 종목들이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투자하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이고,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만 해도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아주 흥미로운 그런 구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뭐 저뿐만 아니라 지금 같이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하고 그 갖고 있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포트폴리오 변화를 잘 안 주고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오늘 같으면은 뭐 두산 로보틱스라든가 한화오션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잘 갖고, 또 주력으로 갖고 있는 종목이 어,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지금 내주고 있는 그런 상황에, 뭐 반도체 약간 흔들릴 때 오히려 이티에프를 좀 더 담는다든가, 이차 전지가 흔들릴 때 이차 전지 이티에프를 담는다든가 하는 그런 방식으로 얼마든지, 어, 이렇게 잘 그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비중을 계속 늘려가면서 수익을 막 불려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주-, 재미있고요. 여기에서 그 이제 일 분기가 아니라 이 분기 실적 기대주들을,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 애들을 한 두 종목 정도 차-, 담아볼까 하고 이제 올해 연말에 제가 그걸 드리겠다고 좀 공-, 약속을 했, 했죠. 그래서 이, 이번 주 주말, 이제, 어, 다음 주 주말, 뭐 그 다음 주까지 해서 이제 맥시멈 삼 주가 주말, 세 번의 주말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때를 가지고 이제 이때를 활용해서 그 일 분기 실적 기대주들을 우리가 알고 있고 지금 성과를 다 눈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분기 실적 기대주들까지도 한번 들고, 어, 연초에 있, 그러니까 이 연초에 지금 뭐 연말 지금도 마찬가지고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이 시점에, 어, 좀 더 공격적인 그 비중 확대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내년 초, 지금 저는 내년 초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가지고도 충분히 연말까지 뭐 충분히 시간을, 어, 잘 활용해 쓸 수 있을 것 같고, 내년 초에 한 두 종목 정도를 추가로 채워서 이제 거의, 어, 제가 볼 때는 중기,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한번 갖춰볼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런 생각을 하고 종목들을 들여다보고 뭐 이것저것 보고 이러면은 굉장히 재미있고 시간이 잘 가요. 어, 아주 그, 요, 요 최근에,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대로 그대로 가고 있지 않나요? 에프오엠씨 끝나면은 좋은 흐름 나올 거라는 거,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들 잘 지켜보자고 아예 어제는 제가 이제 다른 송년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미리 막 공지를 이제 글로는 공지를 해드렸었는데, 어, 영상을 못 만들어 드렸고요. 다음 주에도 또, 어, 월, 당장 월요일이 또 다른 송년 모임이 하나 있고, 또 다음 주, 어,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과 그 다음 주 또 한 번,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의, 아, 또 빠질 수 없는 그런 송년 모임이 있어서 이때는 좀 일찍 만들고 올라, 저, 일찍 만들어 놓고 이제 이 약속 장소를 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음, 아니면 이제 아예 못 만들지 뭐 이것도 그때 가봐야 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그저께 만들어 드렸던 영상에 보면은 외국인들이 매수한 백오십 종목을 아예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에 뭐 코스피는 SK하이닉스 제일 많이 샀다고 말씀드렸었고, 코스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뭐 JYP_En터테인먼트하고 뭐 엘엔에프하고 몇몇 종목 소개해드렸죠. 엘엔에프 어제 난리 났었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좀 빠졌습니다만 생각보다는 많이 안 빠진 것 같고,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수했어요. 그리고 이제 JYP_En터를 오늘 신청을 해주셔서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지금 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잘 보시면 아주 괜찮아요. 어제 엘엔에프가 많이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 그 저 뭐 하여튼 좋죠. 지금 흐름 괜찮아요. 공교롭게도 이제 며칠 전에 그 뭐 상담을 해다, 하자고 해서 어, 엘엔에프 굉장히 좋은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뭐 하여튼 그랬는데 최근에 이차전지들은 매수해도 괜찮다고 계속 생각하고 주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주 좋은 흐름이 연결이 됐었고, 지금 개인들이 팔고 있는 거, 이 흐름 속에서 살만한 또 업종 꼽으라면 또 이차전지를 뺄 수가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런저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셔서 잘, 어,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코스피는 오백 종목이 올랐네요. 정확히 삼백팔십 종목이 빠졌고요. 영 점 칠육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 백은 영 점 팔칠 퍼센트 올랐으니까 대형주들 흐름이 좀 좋았고요. 어, 코스피가 이천오백육십삼까지 왔는데 이천육백, 어, 거의 뭐 며칠 안 남았죠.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다면. 어, 그런데도 수-, 그 상승하는 속도가 꺾이지 않고 아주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어, 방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들의 매도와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어진다면 이천육백 돌파하는 건 뭐 시간 문제죠. 자, 코스피 칠백팔십 종목 올랐고 칠백육십칠 종목이 빠져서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코스피 백오십은 영 점 영이 뭐 상승, 이러니까 이제 대형주들 흐름이 좋았다고 볼 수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 기관의 매수, 개인만 팔았고, 코스피는 특히 개인들이 일조 천억 원어치 매도를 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 미국 선물지수가 많이 오르고 있죠. 영 점, 거의 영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고, 원달러 환율은 오늘 조금 올랐네요. 천이백구십육 원대. 국제유가는 삼 퍼센트 넘게 올라서 칠십일 달러대 회복을 했고요. 자, 코스피는 어제 미국 연준의 내년도 금리 인하 시사 등에 따른 해외 증시 강세로 상승 출발한 뒤에 반도체 강세, 그리고 내, 외국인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틀 연속 상승했다. 어, 이번에 파월, 어제 이제 제가 영상을 못 만들어가지고 말씀드릴 기회가 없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 구월하고 달라진 것 뭐냐면 내년에 금리 인하 시점을 한 세 차례 정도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구월에는 한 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한 번이면 내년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한 번 인하 이렇게 볼 수 있고, 어쩌면 이십오 년도로 넘어갈 수도 있겠구나 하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걸 세 차례로 이제 얘기를 하면 구월, 십일월, 십이월에 세 번 금리를 낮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쩌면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금리 인하가 바로 될 수도 있고, 주식시장은 언제나 선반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충 구월이라고 치더라도 삼월, 육 개월 선반영한다고 치면 삼월이니까 어, 주식시장은 일 분기에 바로, 어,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해가 바뀌면 바로 증시가 올라갈 걸 알고 있는데 에프오엠씨 끝나고 지금 그냥 놔둬요? 올라가야죠. 조금이라도 더 일찍 사야죠. 어차피 내년에 올라갈 거니까. 바로 그런 심리가 미국 증시도 한국 증시도 지금 상승세로 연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 등으로 상승 출발했지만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 전환 마감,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연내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 완화 무산의 하락, 이런 제목으로 에프오엠씨 후 긴축 종료 기대감, 그리고 우호적인 환율, 또 채권 금리 하락으로 장 초반에 상승세를 보였지만 오후 들어 대주주 양도소득세 완화가 연내 어려울 거라는 전망에 개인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했다. 개인들의 순매도 속에 유통, 셀트리온 헬스케어잖아요. 또 제약 등이 약세를 보였고 게임 관련주들이 부진으로 디지털 콘텐츠 그리고 반도체도 동반 하락. 코스피 반도체는 좋았고요. 코스닥 반도체는 안 좋았습니다. 굉장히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오늘 상승 종목들 보면은 현대차와 포스코홀딩스가 사 퍼센트대 오르면서 와, 강한 흐름이 쫙 나와줬고요. 또 엘지화학이 육 퍼센트대 상승. 이 그동안에 조금 더디게 갔던 종목들이 확 치고 올라온 반면에 셀트리온 칠 점 삼 퍼센트, 이게 눈에 띄죠. 제가 그랬잖아요. 이제 십오 일 되면 십팔 일부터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 거래 정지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미-, 빠질 거다 그랬는데 오늘 셀트리온 칠 점 삼 퍼센트, 이것도 저는 그냥 빠질 만큼 빠졌다고 봅니다. 아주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자, 코스닥 볼까요? 코스닥 상승 종목 중에 에이치엘비가 칠 퍼센트대, 에코프로가 오 퍼센트대 올랐고, 오른 종목이 몇 안 되죠. 빠진 종목들 보면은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 점 육 퍼센트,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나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에이치피에스피 오 퍼센트대, 클래시스도 오 퍼센트대, 루닛도 거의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업종 보면 코스피는 기계 업종이 제일 좋았죠. 두산로보틱스가 구 점 칠육, 오늘 뭐 제 계좌에서는 두산로보틱스가 일 다 했다 이렇게 봐도 되고요. 자, 두산 밥캣 칠 점 오 퍼센트대, 씨에스윈드 육 점 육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올랐네요.
자, 제일 안 좋았던 업종은 의약품 업종인데요. 셀트리온이 제일 많이 빠지면서 이 의약품 업종 하락을 이끌었어요. 반면에 상승한 종목들 보면은 국제약품이 오 퍼센트대, 파미셀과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삼 퍼센트대 올랐고요. 자, 코스닥은 인터넷 업종이 제일 좋았고 최근에 케이아이엔엑스 제가 언급한 적도 두 번인가 있었는데 오늘 십삼 퍼센트대, 와, 십일만 원대를 단숨에 돌파를 하면서 아주 그 시장의 기대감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고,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칠 퍼센트대 역시 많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유통업종 제일 많이 빠졌지만 뭐 블루엠텍 신규 상장 이후에 지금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고 십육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글로본 팔 퍼센트 빠졌고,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오 점 육 퍼센트 하락이 지수 이 업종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에스바이오메딕스 팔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칠 점 육육, 에이치엘비가 대장주인데 어, 왼쪽에 일 써있죠. 이 제약 업종 중에 시총 일 위란 뜻이에요. 그래서 칠 점 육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요. 자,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하락 종목은 나이백이 마이너스 팔 점 팔사, 펩트론이 마이너스 육 점 팔칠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양도세 기준 완화 때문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추경호 부총리가 지금, 어, 총선 출마 때문에 이제 그만두면서, 어, 양도세 기준 완화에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있지 않다, 이런 인터뷰가 이제 최근에 나오면서 어, 시장에 이제 이 늘 이맘때 벌어지고 있는, 조금이라도 한시라도 빨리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개인들이 어, 매-, 개인 매도 물량이 나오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좀 약간 혼란, 수급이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개인들이 매도 물량 내놓는 종목들 담으면 당분간 짧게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공매도 칠백십일억 원 줄었고요. 과열 종목 없었습니다. 자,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셀트리온, 엘지화학, 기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포스코홀딩스. 코스닥은 에코프로 비엠, 에이치피에스피, 보로노이, 리노공업, 강원에너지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 코스피는 영원무역홀딩스, 삼화알미늄, 티케이지 휴켐스, 효성, 케이지모빌리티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엔젠바이오, 퀀타매트릭스, 동구바이오제약, 보로노이, 애니플러스 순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그저께 제가 가장 많이 외국인들이 매수했다고 소개해드렸던 종목 SK하이닉스 코스피에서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육 거래일 연속 십이만 오천 원대에서 십사만 원 찍었어요, 오늘.
그 중심에 누가 있냐? 외국인들이 있죠. 여전히 외국인들이 많이 사고 있고 개인만 계속 팔고 있습니다. 자, 개인들이 바로 대주주 물량 덜어내기 위한 그런, 어, 비중 축소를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죠? 이거 해결되잖아요. 내년 되면은 이제 바로 외국인들이, 개인들이 다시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잘, 그 늘 대주주 요건 때문에 빚어지는, 반복되는 그런 현상이니까 잘 보셔야 되고요. 어쨌든 SK하이닉스 십사만 원 돌파했다는 거 상징적인 그런 이슈고요. 자, 셀트리온은 그러나 어제부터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쏟아지기 시작했고 기관은 오늘 팔았고, 그래서 오늘 하루 많이 떨어졌는데 십칠만 원 지지가 일단 나와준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헬스케어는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어요. 오늘도 샀고 기관도 샀고 거래가 정지됩니다만 계속 샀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래 정지가 풀리고 난 뒤에는 셀트리온의 주식을 이제 바-, 이제 영 점 사오 주식 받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오늘, 어, 임상 삼 상 뭐 결과 나온 것도 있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 저, 이렇게 비중을 확대할 만한 이슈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한 달간의 사 주간의 이 거래 정지가 조금 단기적으로 흔들어 놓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이 지금 개인들이 계속 팔고 있고 외국인이 산 이유는 개인들이 대주주 요건을 덜기 위한 매도 물량을 쏟아냈기 때문이 아닐까 싶고, 이 물량을 역시 팔만 원 밑에 칠만 오천 원대에서 외국인들이 잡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자, JYP_Ent 보여드리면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고 결국 오늘 천팔백 원을 올려놨습니다. 음, 그날 그저께 영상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 세 번째 종목으로 코스닥에서 이름을 올렸었는데 오늘 결국에 천팔백 원 올렸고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이제 상승 추세를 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외국인이 사 일 연속 매수, 매수량을 점점점 늘려가고 있고요. 주가가 빠졌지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사면서 외국인들이 매수량을 늘리고 있는데 주가가 안 움직인다? 그럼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있죠. 또 누가 사고 있죠? 금투가 사고 있죠. 단기적으로 반드시 반등이 나온다. 육만 원 돌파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이렇게 외국인들이 사고 있을 때 같이 매수하면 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주가가 반등을 할 거예요. 자, 시간해 볼게요. 하, 하이닉스 영 점 영칠 퍼센트 백 원 오른 십사만 백 원, 셀트리온 영 점 육오 퍼센트 천백 원 오른 십칠만 천이백 원, 헬스케어 영 점 사 퍼센트 삼백 원 빠진 칠만 오천육백 원, JYP_Enter테인먼트 보합이었고요. 한미반도체 영 점 일칠 퍼센트 백 원 빠진 오만 팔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자, 차트 볼게요. 일, 하이닉스는 제가 주봉을 보여드린 이유가 역대 최고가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삼월 그때 십오만 원대까지 갔었거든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리고 초록색 선 그어놓은 거는 바로 지난주 한 한 달 정도, 사 주 정도 횡보했던 그 구간이 저항선이었던 거죠. 십삼만 원대 한 뭐 십삼만 삼천 원쯤 되는 자리인데 여기를 이번 주에 단숨에 돌파를 하면서 십사만 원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십오만 원까지 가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전고점을 뚫느냐 마느냐 하는 것, 그런 이슈가 올해 말 또는 뭐 내년 초쯤에 반드시 올 겁니다. 십오만 원 돌파 여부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초에 칠만 삼천 원까지 빠졌던 주가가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온 거라서 백 퍼센트, 이 큰 종목이 지금 백 퍼센트 수익을 내주고 있다. 아우, 대단한 겁니다. 셀트리온 장대 음봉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십일 선에 딱 기댔죠. 십일 선 그리고 십칠만 원. 그러면 뭐 무턱대고 터무니없이 아주 말도 안 되는 가격대까지 하락했다기보다는 아, 어느 정도 빠질 만큼 빠졌고 이제 더 이상 빠지기 어려운 지지라인까지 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저는 그 앞으로의 셀트리온 주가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나온 뒤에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장대 음봉을 맞았지만 아래쪽에 십일 선 부근까지 밀렸죠. 셀트리온하고 똑같죠. 그런데 약간 차이는 뭐냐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십일 선에 딱 닿자마자 아래꼬리를 달고 조금 올려놓는, 그러니까 상승하면서 좀 그 이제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지지라인에서 조금 더 주가를 이제 반등시키려는 그런 모습을 조금 보이면서 끝났다는 거, 그게 차이인 것 같아요. 자, JYP 엔터테인먼트는 주가가 하락하다가 쭉 어딘가에서 지금 수렴하면서 더 안 빠지고 지지를 확인하고 이런 상황이죠. 그 가격대가 쭉 연결해 보면 매물대예요. 그래서 매물대 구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 더 빠지지 않고 주가를 올립니다. 구만 삼천오백 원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더 주가가 밀리면 그때는 매수세가 싹 들어오면서 올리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빠지고 이렇게 가는데 위쪽에 저항선이 지금 노란색 이십일 선을 어, 중심으로 해서 저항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JYP_Ent는 이십일 선을 뚫으면 매수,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십만 원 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초록색 그 육십 일선에서 자, 지난 구월, 시월에 또 십일월에 계속 육십 일선을 중심으로 저항선, 아니죠, 지지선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 일선까지 빠지면 더 안 빠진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십이월 들어서면서부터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초록색 육십 일선 밑으로 빠지나요? 안 빠지잖아요. 육십 일선까지 닿으면 그냥 무조건 반등이 나와요. 그게 지금 한미반도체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지금 그러면 정확하게 한미반도체의 어, 육십 일선이 얼마냐? 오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오만 칠, 오늘도요. 오늘 저점, 최저점이 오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육십 일선에 닿으면 반등. 이게 지금 한 달째 그러고 있어요. 한 달까지는 아니지만 한 이 주 이상 이렇게 육십 일선을 저점 지지로, 지지선으로 삼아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한미반도체는. 그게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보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냥 지금 만약에, 어, 여기서 오만 팔천 원대 밀려서 오만 칠천 원대까지 빠지면 다시 반등할 거라고 보고 그냥 매수, 매수 이렇게 가다 보면 십일월 십일에 있었던 육만 칠천구백 원 뭐 여기도 충분히 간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이제 반도체 쪽에 좀, 어, 약세 아니면은 조정 아니면은 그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이런 것들을 털고 가는데, 그럼 이게 만약에 정말 반도체가 뭐가 안 좋을 거면 육십 일선 다 무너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육십 일선을 확실한 지지선으로 삼고 더 안 빠지는 그런 상황은 반등을 꽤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량을 털어내고 있다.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선물지수 보면 다우가 백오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이 십 점 오 포인트, 나스닥이 사십사 포인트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지금 한번 볼까요? 지금 미국 증시 개장까지, 나스닥 개장까지 한 시간 한 십 분쯤 남았는데요. 자, 다우존스가 육십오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이 칠 포인트, 나스닥이 사십 포인트. 그러면 약간 그 상승 추세가 꺾였습니다. 선물지수가. 오늘 밤에 상승은 상승인데 생각보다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 그런 흐름. 그래서 지금 일단 미국 증시가 선물 지수를 보면서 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시고, 내일 아침에도 역시 우리 증시가 어떻게 미국의 영향을 받고 움직일지, 미국에서는 어떤 종목과 업종이 올라가고 또 반대로 떨어지고 하는지 잘 들여다보시고, 어, 다음 주 월요일 또 다음 주 그 어떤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